상품의 쭉 목록이 있고 상품의 단가가 있고, 근데 이제 영업을 하면은 시시때때로 이벤트를 할 거 아니야. 매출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이때 패키지 상품을 만들겠지. 패키지 상품을 만드는데 자기네가 갖고 있는 상품들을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조합을 해서 여기도 패키지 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금액을 패키지별로 금액이 산출되겠지. 이렇게 계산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패키지별로 여기다 체크를 하면은 여기 합계가 패키지별 상품의 합계가 딱딱 떨어지게 자동화 됐으면 좋겠어. 응? 그런 이런 하고 싶잖아. 그렇잖아. 엑셀을 하려면 그렇게 써야, 사용을 해야 되는 거야. 자동화되는 거. 여기다 이제 제품별, 패키지별로 세, 상품을 구색을 갖추는 작업을 한다고 칠 때 X를 입력을 하면 표시를 하자고. X 표시를 하면은 그것이 어떤 패키지에 어떤 상품이 포함이 된다 하는 표시를 하자고. 이렇게 그런 표시를 할 때, 이런 입력을 할 때 이렇게 이, 이 범위를 선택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해놓고, 그리고 엔터 키를 이렇게 치는 게 좋아. 이렇게 이렇게 쳐나가는 게. 요게 X를 엑셀답게 쓰는 거야. 요것도, 응? 일일이 하나씩 선택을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엔터키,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엔터 치면 거꾸로 올라가고, 응? 이렇게 그렇지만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서 입력을 하면 입력이 편하지. 응? 그것도 이것도 하나의 입력의 테크닉이야. 요것이 활성화된 셀이라고 하지. 활성화된, 활성화 셀. 나머지는 선택된 범위지. 액티브 셀, 여긴 selected range. 이렇게 요러, 요, 요, 요게 다른 거야. 액티브 셀. 그러니까 엑셀에서는 정보를 입력할 때는 딱 한 셀밖에 입력을 못해. 그게 바로 액티브 셀이지. 활성화된 셀. 활성화된 셀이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서 엔터키 치면 그냥 요거 활성화된 게 입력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지. Shift 키 누르고 다시 거꾸로 가면 거꾸로 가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제품 구성을 해보자고. 여기다 X 넣고, 또 여기도 X 넣고, 여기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요거 하고 요거 이렇게 세 개 했다. 또 여기 가서는 요거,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요걸 했다. 여기 가서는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요거 하고 했다. 뭐 이렇게 시장의 요구에 맞춰서 요게 잘 팔리겠다 아이디어를 짜가지고 이렇게 상품 구성을 하면 좋지. 여기서는 요거 요거 요걸 했다. 뭐 이렇게 입력을 한 거야. 이거 어떻게 계산하겠어? 어떻게 계산해? 백 원, 요거 백이십 원, 요것도 하고 구십 원, 요것도 하고 백오십도 하고. 이걸 논리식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면은 답답한 거야. 그냥 요거 더하고 요거 플러스 요거, 어, 요거 플러스, 어, 요거 플러스, 어, 됐어. 이렇게 됐다. 아, 얼마니? 삼백육십 원이구나. 항상 엑셀은, 엑셀 기본은 항상 여기 이거나 이거나 전부 같은 거잖아. 같은 작업이잖아. 내용 같은 거잖아. 선택만 다르다 뿐이지. 그 요것을 쭉 마우스로 쭉 당기면은 이게 당겨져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다 수식이 채워져야 이게 정상적으로 엑셀, 저 엑셀답게 사용하는 거야. 근데 이건 뭐야? 아무것도 아니지. 이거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이, 이건 엑셀 초보라고 해나? 이, 이 정도는 할 줄 아니까 초보. 야, 이, 이렇게 쓰면 골 때리는 거지. 직원을 하나 뽑아놨는데 이렇게 쓰고 있다. 어? 야, 깝깝한 거야. 이걸 어떻게 교육을 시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논리식을 알면은 논리식, 논리식 왜 그렇게 논리식, 논리식을 그렇게 떠드나? 여기서 SUMPRODUCT를 쓰고 싶어. SUMPRODUCT. 자, SUMPRODUCT. 자, 이렇게 썼어. 요거 곱하기 콤마, 콤마, 이거 곱하기 콤마야. 그 다음에 이제 요거 X 부분이 true가 되는 부분을 곱해주면 끝나는 거야. 그지? 여기서 요거가, 요거가 X냐? 이렇게 되면 끝난 거지. 응? 그 엔터 치면은 영이지. 요건 지난 동영상에서 얘기했지만 true, false는 이 여기에 들어갔을 때는 SUMPRODUCT에서 항상 숫자로 바꿔줘야 된다. true는 일이고 false는 영이라는 걸 바꿔줘야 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표시를 해준다. 이 수식이 한번 돌아간 거야. 그러면 연산이 한번 되면은 true, false는 일과 영으로 변환이 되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표시를 딱 하는 순간 연산이 한번 된 거야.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 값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를 하나 더 집어넣는다. 알았어.
삼백육십 됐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쭉 당겨줘야 되는데, 당겨줘야 되는데, 당겨줘야 되는데, 이제 문제가 뭐야? 엑셀에서의 그, 그 핵심 중에 하나는 뭐야? 야, 당겨. 이거 뭐 아무것도 의미가 없지. 응? 잘못된 거야? 왜 이래? 참조 주소 형식을 절대 상대로 해줘야지. 요거, 요거, 요 부분, 단가, 유닛 프라이스 부분은 이거는 항상 절대가 돼야지. 에프 포. 이렇게 에프 포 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패키지별로 이동이 되면서 변화야지. 변화가, 범위가 변화가 돼야 된단 말이야. 참조 변, 변, 범위가. 이거는 행방향으로는 안 움직이고 열 방향으로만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럼 행방향은 고정으로 해주고 열 방향은 상대로 해주면 되지. 이렇게 선택하고 에프 포 키 눌러서 이렇게 또 한번 누르면, 자, 이제 열 방향 상대, 행방향 절대 이렇게 됐지? 오케이, 됐다. 자, 어휴, 금방 끝났네. 그리고 이렇게 삼백구십오 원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요거 요거 빼야 되겠는데? 빼지 뭐. 이렇게 이백사십. 자동화 됐잖아. 자동화 됐어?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한 거지. 그지? SUMPRODUCT는 다시, 다시 얘기하면 SUMPRODUCT 요거 들어오면은 매개 변수, 요거 들어오면, 요거 들어오면은 세 가지 매개 변수가 있다. 그럼 요거 곱하기 곱하기 해주는 거야. 그런데 이제 이게 여러 개가 들어왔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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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개, 여러 개의 하나의 열이 여러 개의 셀로 구성이 됐잖아. 그럼 요걸 다 한단 말이야. 요거 요 셀별로 다 곱하기를 해준다는 얘기지. 이렇게 또 이렇게 셀, 응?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곱하기 한 거는 프로덕트라 그러고, 프로덕트. 자, 프로덕트 해가지고 프로덕트 한 결과가 얼마가 나왔어. 요거를 sum 한다 이거지. 요거 얼마, 요거 얼마, 요거 얼마, 요거 얼마. 요거를 sum을 한다. 그래서 여기 가서 sum이 되는 거지. 응? 간단한 논리잖아. 이렇게. 이게 범위를 전달해 주기만 하면은 내가 계산을 해주마. 이렇게. 이렇게 약속이 된 거야.
그런데 여기서 요것이 true냐 false냐 논리값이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게, 이게 만약에 false면 이거 다, 다 영 돼 버리는 거지. 하나만, 하나라도 false가 들어가면 다 영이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요거, 요런 것들은 다 false 아니야. 그럼 여기 이, 이 부분은 다 영이 돼 버린 거지. 그러니까 요거만 계산이 된 거지. 그런데 사람 욕심이 또 한이 없잖아. 그지? 사람 욕심이 한이 없어. 아, 근데 패키지별로 D라는 상품은 두 개를 넣고 싶어. 여기서 B라는 상품은 세 개를 넣고 싶어. 수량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수량도 좀 넣으면 안 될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것도 하면 되는 거지. 여기서 삽입하자. 플러스. 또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지금 이게 절대 주소, 상대 주소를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삽입을 해버려도 절대 변하지 않잖아. 값이. 여기도 플러스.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잖아. 그지? 상대적으로 지금 이 열 방향이 변해도 상관이 없는 거야. 계속 얘는, 얘는 계속 이걸 참조하고 있으니까. 응? 이동이 돼도 상관이 없어. 절대, 이건 절대 주소를 했기 때문에 이건 이동을 안 하지. 응? 여기서 또. 그래서 이제 여기다 수량을 뭐 이걸, 이거를, 이건 두 개를 했다. 그 다음에 이거 하나를 했다. 일단 다 하나, 하나, 두 개를 표시를 하면 좋지. 그 다음에 이것도 수량을 요건 세 개를 했다. 요건 두 개를 했다. 요건 하나를 했다. 이때는 하나, 하나도 표시를 해줘야지. 하나를 했다. 요건 두 개를 했다. 요거는 그냥 여기, 이거는 그냥 하나, 하나, 하나 했다. 요거는 두 개 했다. 두 개 했다. 요건 세 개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요거 패키지 식스는 이 칸이 너무 넓으니까 생략. 요거만 하면, 요거 하면 되는 거지. 뭐 요거, 요거, 요거만, 요거, 요걸 하나를 계산해 놓고 요걸 계산을 해 놓으면 되는 거지. 요거, 요거, 요 하나, 요거 하나를 unit typical로 작성을 해 놓으면 그 나머지 붙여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요걸 고치자고. 여기에서 여기다 하나 논리식을, 논리식이 아니라 그냥 곱, 여기 콤마 찍고, 이건 논리식이 아니잖아. 이건 이 숫자를 그냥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선택만 해주면 되지. 그지? 그리고 요거를 요거를 절대주소, 상대주소 가름을 해야 되겠지? 요거 열방향 상대, 행방향 절대 이렇게 하면 됐지? 오케이. 그러면 바뀌었지? 오백오십 원이야. 요거 둘, 요거 하나, 구십 원, 백오십 원 계산 맞나? 하여튼 간에. 그럼 여기선 이거 땡기면 여기까지 뭐가 들어가니까 기분 나쁘니까 그냥 꼭 해가지고 여기다 붙여넣기 하면 되지. 육백팔십 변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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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사십오 원, 요거 세 개, 요거 이렇게 됐잖아. 요건, 요건 안 했으니까 생략하고, 요게 다 됐네. 그지? 그러니까 논리식을 안 하면 안 되지. 논리식을 알아야 돼. 그래야 뭐든지 다 풀 수가 있어. 논리식을 해야. 응? 그래야 SUMPRODUCT도 SUMPRODUCT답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요거 곱하 콤마, 요거 콤마, 요거 콤마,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true false 값이고, 요건 그냥 숫자 값이고, 요건 단가도 요것도 숫자 값이고, 여기다 또 조건이 뭐 또 하나 들어가면 또 집어넣으면 돼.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계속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얼마나 좋아. 근데 어떤 때 논리식이 들어가고 true false가 들어간다는 요, 요 원리, 요거 true false가 왜 필요한지, 응? 정말로 요건 알아야 되는 거야. true false 앞으로도 계속 얘기를 또 할 거니까, 응? 그렇게 해서 자꾸 반복해서 보면은 아주 true false가 아주 몸에 완전히 배게 될 거야. 좋잖아. 솔루션 하나 딱 간단하게 만든 거 아니야. 그지?